음, 지금 이제 공지사항 스키마에 대한 insert는 보시면 별거 아니네. column 쓰고 필요한 데이터를 이렇게 세팅해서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from 할 때도 insert가 이제 A를 B로 바꾼다. 그러니까 필요한 항목들을 바꿔가지고 집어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이제 형태에 맞아야 되죠. 내가 문자를 집어넣도록 이런 형태로 집어넣어 주세요 라고 이제 안내를 잘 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기, 보기나 이제 데이터는 where 문장 넘버 가지고 이제 가져오는 거, 넘버 가지고 가져오는 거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insert 하는 문장을 보시면 뭐 그 게시판이랑 똑같은데 항목이 좀 다를 뿐이에요. 아시겠죠? 항목들이 좀 다르고, 그래서 게시판 글보기와 동일하게 공지사항 글보기도 글번호 가지고 가져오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글번호를 보내서 글번호를 가져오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그 수정이나 삭제도 똑같습니다. 항목이 좀 다를 뿐이고 그 파라미터로 넘기는 항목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자가 그 등록이나 수정 삭제는 관리자가 할 수 있다, 이런 게 좀 다르죠. 음, 관리자가 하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셔서 작성을 하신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하셔야 되고, 그 운영 query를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query 중에서 리스트 부분만 저희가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스트 부분. 자, 이제 그 로컬 제로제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에스큐엘 worksheet 열기, worksheet 열기를 클릭해서 여십니다. 새로운 worksheet를 한 개 열어주시고요. 이 이동 밑에 이제 파란색 플러스를 눌러도 worksheet, worksheet가 열립니다. 어, 어, 아니, 파란색이 아니라 여기 소스 밑에 에스큐엘 파란색 버튼 이제 사람 모양 돼서, 그래서 Alt 에프십일이네요. Alt 에프십 누르면 이제 한 개 열릴 거다. 아, 저희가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에스큐엘 Developer의 기능들을 전부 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제 찾아서 잘 사용할 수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공지를 저희가 받아보려면 어떻게 하지? 현재 공지 받아보기, 아, 보기, 어, 리스트, 현재 공지 리스트를 이제 다른 거는 다 똑같은데 이제 리스트 부분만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보시게 됩니다. 아시겠죠? 구분해서 보셔서 이제 뭐 select 이렇게 쓰는 건 똑같아요. select를 써라. select. 그 다음에 보려는 거, 보려는 거는 이제 넘버 보여야 되고, 뭐 타이틀 보셔야 되고, content는 안 보는 거 아시죠? 그건 하고, 그 다음에 start date 정도 볼게요. start date 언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언제 끝나는지 end date 이런 거, 기간, 공지 기간 같은 걸 쓰시고, 그 다음에 공지 날짜. 공지 날짜는 이제 update date로 update date로 공지 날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최근 수정이 되니까 수정을 해서도 이제 그게 맨 처음에 만약에 수정이 안 일어났다면 이제 현재 write date하고 update는 똑같은데 한번 수정해서 사용하면 수정 데이터 날짜가 틀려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number, title, start date, end date, update date로 이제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어디서부터? from에서 Notice from 쓰시고 notice에서부터 이렇게 가져온다. 자, notice에서부터 이제 세미콜론 찍어서 사용하시면 이게 이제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이는 거죠. 전체적으로 다 보이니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현재 공지에 해당되는 거니까 기간이 이제 where 문장을 줘서요. where 기간이 현재 그 start date하고 start date start date start date와 <clears throat> start date start date와 end date 사이에 end date 사이에 이제 sysdate가 있어야 한다. 이런 조건을 여기다 걸어야 돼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게 범위 주석인데 점수할 때 여러분들이 뭐 그 육십 점, 육십 점부터 칠십구 점까지는 뭐 그 D다 뭐 이렇게 평균 평점 낼 때 사용 그 기억해 보시면 되세요. And 연산자를 썼죠. And 연산자 <clears throat> 써가지고 요 사이에 있다라는 것은 이제 and 연산자를 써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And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and 연산자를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and 어, 요게 start date가 오늘 날짜보다 적어야 돼요. 적거나 같다. 그러니까 그 sysdate가 있는데 sysdate sysdate보다 얘가 오늘 날짜가 적거나 같다. 이렇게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sysdate가 오늘 날짜가 아, start date가 오늘 날짜보다 이제 이전에 있어야 돼요. 이전에 있어야 돼서 이제 사용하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그 현재 공지를 보시면 요거죠. 요거 이제 요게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 일이 이전 적은 거죠. 현재 날짜는 십이월 이십칠 일입니다. 십이월 이십칠 일이기 때문에 현재 이게 적어야 돼요. 되셨나요? <clears throat> 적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end date, end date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sysdate 오늘 날짜보다 sysdate의 sysdate에 해당되는 그 날짜보다 이제 더 적어야 한다 이런 얘기죠. 아, 커야 한다. 크거나 같아야 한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네. 크거나 같아야 한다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제 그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있다. 문제를 문제를 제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알아들 그 한번 해볼게요. sysdate는 시분초를 갖고 있어요. 시간, 날짜, 시분초 아시죠? End date도 시분초를 갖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 end date를 집어넣을 때 그 이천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십이월 뭐 오 일부터 영 그 여기 시, 마지막이니까 뭐 삼십 일까지 뭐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쳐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삼십 일 몇 시 몇 초 며칠 며칠일까요? 영 시 영 분 영 초를 의미하세요. 아시겠죠? 얘들 다 전부 다 적어요. 되셨나요? sysdate를 구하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 일이 만약에 됐다. 오늘 날짜가 삼십 일 하면 이 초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현재 초 시분초가 딱 이렇게 영영영으로 세팅해서 실행되는 경우 거의 없어요. 아시겠죠? 만약에 이게 시간이 지나서 일 초가 지났다. 영 시 영 분 일 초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얘가 더 큰 거예요. sysdate가 더 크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이게 end date고요. 여기 end date, 여기 sysdate예요. 되시겠습니까? 이렇게 만족하지 않은 상태가 돼버리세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clears throat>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보통 이제 end date, end date에 해당되는 것에 보다 이제 하루 전, 하루 전, 오늘 날짜가 아니라 하루 전 날짜를 이제 계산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sysdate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하든지, 마이너스 일을 한다. 마이너스 일. 사용하시면 이제 얘가 sysdate 마이너스 일 하면 그 일 하루 전을 의미해서요. sysdate 날짜인데 이 날짜에 일을 뺐다는 얘기는 요거 하루 전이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하루 전, 하루 전을 계산해서 사용하는 방법. 또는 이제 이걸 뺀다는 얘기는 그냥 앞에 있는 거를 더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end date에서 여기서 플러스 일에서 계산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 이렇게 사용해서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또 다른 방법은 sysdate를 시분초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시분초를 없애는 함수가 있는데 시분초를 없애는 함수가 trunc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Trunc. 그래서 지금 아 trim이라는 아, trunc이 아니라 trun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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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te. 에... 지금 현재 그 구글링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제 네이버에서 썼는데 또 아니면 안 되니까 오라클인데 오라클 오라클 trunc trunc 함수인데 여기 보면 시분초의 절삭이죠. 절삭. 그 기본 함수에서 절삭할 때 데이트 날짜에서는 이제 저희가 시분초를 없앨 때 보통 trunc 쓰실 거예요. 어, 요건 한번 저희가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Trunc 이렇게 써가지고 이제 한번 trunc 이게 맞을 것 같고요. sysdate를 sysdate를 시분초를 잘라가지고 사용을 하자. 뭐 이 정도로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세요. 그 요거는 그 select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돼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Select sysdate를 trunc 시켜서 이거죠. sysdate를 trunc 시켜서 요거 sysdate trunc 시켜서 from 그 dual dual이 이제 어 더미 테이블이라고 원래 없는 건데 이거를 갖다가 쓰기 testing용으로 양식을 맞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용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 그 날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그 시분초가 안 나오니까 그 시분초가 나오도록 한번 해볼게요. To underbar character 문자열로 만들자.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데, 요거 데이터고요. 인용부 찍고 요 사이에다가 이제 날짜 형식을 맞춰주면 되는데 날짜 형식은 와이와이와이와이 다시 디디 다시 디디 다시 아 디디가 이제 일이니까 엠엠 다시. 자바의 형식이랑 좀 틀려요. 자바는 대소문자 구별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second 에스에스 에스에스가 second가 에스이 에스아이 한번 써보죠. 땡땡 쓰시고 이제 엠아이가 minute 약자일 것 같고요. Second 여기 에스에스가 이렇게 어, hour 에이치에이치네요. 에이치에이치 쓰시고 에스에스 실행해 볼게요. 실행해 보시면 여기 이제 그 trunc을 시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열두 시로 돼 있네요. 열두 시. 그 에이치에이치로 썼는데 에이치에이치가 지금 현재 그 trunc을 시켜서 보니까 이십사 시간 trunc인가? Trim을 한번 시켜볼까요? Trim. 예, 지금 원하는 게 영영 시가 나와야 되는데 이십, 그 열두 시가 나오랬어요. 열두 시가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trim을 써보겠습니다. Trim. Trim 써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고 얘는 이제 trim을 실행시키면 아, 이게 trim은 아니래요. Invalid number. 이거 숫자, 숫자여야 되는데 날짜 trim은 아니고 trunc이라고 써야 되는데 trunc을 써서 이제 작성을 했을 때 시분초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양식을 사용을 좀 해보시면 되세요. 양식을 써주면 되고 와이와이와이와이가 지금 현재 그 여기 보시면 이쪽에 와이와이와이와이가 여기가 이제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분, 여기다가 이제 여기 초, 어, 예, 여기 디디, 에이치에이치, 아, 요게 연월이 아니라 요게 시, 요게 분, 요게 초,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와이와이와이는 이천이십일 년 엠엠이 그 월, 달을 십이월 달, 그 다음에 에이치디디라고 쓴 게 날짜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형식에 맞춰서 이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아, 지금 시분초가 우리가 이제 시간이 계속 나오니까 좀 힘들었었는데 이거를 이제 그 길게 날짜를 길게 안 쓰고 짧게도 형식으로 맞춰 쓸 수 있구나 이런 걸 아시게 되세요. 나중에 또 계속 해볼 거니까 넘어가시고요. 그 trunc을 이용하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날짜 to underbar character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어, trunc 말고 이제 to underbar to underbar character char character 쓰시고 이제 더셔서 이제 보시면 오라클의 to underbar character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이제 써보는데 날짜나 문자열, 날짜나 숫자 여기 보시면 날짜나 숫자를 문자열을 만들어서 사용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to underbar character 함수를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데이터, 그 다음에 형식 문자를 사용해서 쓰시는데 그 저희가 그 이거 예를 들어 날짜용으로 쓰시면 와이와이와이와이 엠엠 디디 이렇게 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사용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형식에 맞는 것들을 좀 이제 아셔야 되는데 에이치에이치 이십사이네요. 에이치에이치 이십사, 이십사 시간으로 좀 해주세요. 이십사, 이십사 시간으로 한번 해볼까요? 에이치에이치 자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영 시 영 분 영 초가 맞네요. 아시겠죠? 열두 시간으로 했기 때문에 십이 시로 보이지만 에이치에이치 이십사로 쓰시면 이십사 시간으로 되어져 있어서 지금 현재 그 영 시 영 분 영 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비교하시면 돼요. Trunc이랑 sysdate trunc이랑 비교하시면 얘 크다 적다를 쓸 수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사용하지 않고.
이해되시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사용하지 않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저희가 시분초에 해당되는 요 날짜 그 새 메시지 이벤트 요거만 지금 현재 그 요 사이에 sysdate가 있는 거죠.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 일 사이에 요게 이제 sysdate가 있는 겁니다. 여기 저희 현재 날짜가 십이월 이십칠일이에요. 이십칠 일 이제 작성일이랑 똑같은데 되시겠죠? 이십칠 일에 해당되는 거라서 이렇게 이제 가져와서 꺼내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시겠죠? 예, 이런 조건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코딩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되셨나요? 노력을 해서 이제 쓰셔야 되고요. 자, 이 정도 쓰면 되겠다. 요거 이제 현재 공지입니다. 현재 공지. 자, 그래서 where 문장을 잘 쓰고 그 다음에 order by 붙이시면 이제 가져온 곳에서 order by, order by, order by, 뭐 number descending, 뭐 number desc 뭐 이렇게 해서 최근 그 최근 것을 이제 쓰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넘버가 순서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을 때는 뭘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냐면 그 update date로 최근 최근 이제 공지 올린 거, 이게 update date입니다. Update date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start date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넘버 대신에 넘버는 이제 뒤죽박죽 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update upda update date로 update date로 descending해서 사용하자. 뭐 이렇게 써가지고 현재 공지를 어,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최근에 올린 올린 공지를 맨 위에 올린 거예요. 아시겠죠? 넘버는 이제 이게 그 중간에 올린 거를 재활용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정한 경우에는 그 넘버는 이제 뒤죽박죽 될 수가 있어요. 그 넘버가 그 최근 글이 아닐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최근 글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옛날에 작성해 놓은 공지사항인데 걔를 이제 수정을 해서 새로 올린 거죠. 새로 올렸을 경우에 뭐가 수정이 되도록 만들어 놓는다고요? Update date가 수정이 되도록 만든다고요. 아시죠? 오늘 날짜로 세팅을 해요. 그 작성한 날짜로. 그러면 이제 update date로 이제 descending을 하면 최근 게- 그 공지에 해당되는 게 올라오게 되는 거죠. 글번호는 뒤죽박죽 된다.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예, 뒤죽박죽 된다. 그런 것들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뒤죽박죽 되면 일 번 글번호는 보여주지 말자. 어디다 숨겨놓고 사용을 하자. 일 번입니다. 보여주지 말자. 이 번 그 임시로 글번호를 그냥 만드는 거예요. 글번호를 만들어 가지고 뿌려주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쓸 수 있도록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현재 공지입니다.
자, 지난 공지를 작성하기 위해서 위에 걸 복사 붙여넣기 하고요. where 문장만 좀 틀리면 되죠. end date를 이제 sysdate보다 적은 경우에는 지난 공지로 여긴다. 이랬는데 얘를 실행하면 나오긴 나와요. 날짜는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그 이쪽에 저희가 end date로 작성한 요 날짜는 시간이 없어요. 영 시 영 분 영 초 뭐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아시죠? 나오게 돼서 그런 거를 이제 영 시 영 분 영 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시게 되면은 이게 좀 이제 그 현재 여기 sysdate로 작성을 한 sysdate는 영 시 영 분 영 초가 아니라 영 시 영 분 일 초만 돼도 얘가 sysdate가 더 커버리는 거죠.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거를 이제 trunc을 똑같이 시켜서 그 trunc 시켰을 때 trunc 이렇게 시켰을 때 sysdate가 더 크다 작다 뭐 이렇게 사용, 사용하시면 됩니다. trunc으로 사용하시고 이제 여기 sysdate를 집어넣어서 그 시간을 없애버리는 거죠. 시간을 없애서 비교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자, 지금 하고 계시는 게 예, 운영 query입니다. 그 리스트만 하고 있고요. 다른 거는 게시판하고 동일합니다. 아시겠죠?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쓰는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trunc을 시켰을 때 큰 것을 이제 크다고 얘기를 하자. 이러면 이제 마지막 날짜에 해당되는 해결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안 되면 이제 마지막 날짜께 해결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예약 공지를 하기 위해서 똑같이 복사하시고 복사합니다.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 예약에는 이제 지난 공지 아니고 예약 공지. 아직 공지가 안 됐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약 공지인데 일반 사용자한테는 보여주지 않고 관리자한테는 보여주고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네, 보여주고 그다음에 이제 그 가져오는 건 동일한데 그 notice에서 가져오는 건 동일합니다. where 문장이 틀리다 이거죠. where 문장이 where 문장이 말로 하면 시작일이 아직 안 됐어요. 시작일이 오늘 날짜보다 큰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시작일이 아직 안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조건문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이제 조건이 그 start date가 start date, start date가 이제 더 큰 거예요. sysdate보다 sysdate 오늘 날짜죠. sysdate를 계산한 것보다 더 크면은 이제 이게 예약 공지가 됩니다. 실행을 하시면 어 invalidate 예. sysdate start date인데 start라고 썼네요. Start date, start date가 sysdate보다 더 큰 거예요. 써주시면 여기 수료에 대한 게 지금 이제 예약 공지죠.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 일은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 아시겠죠? 한참 남았죠. 예, 다행이네요. 한참 남아서 수료할 때가 남았으니까 공부를 그동안 열심히 하셔가지고 취업하는데 매진해주세요. 예, 쓰셔가지고 이제 할 때 여기 start date가 sysdate보다 더 큰 경우를 예약 공지라고 얘기한다. 아시겠죠? 예약 공지라고 얘기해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select에 해당되는 게 세 가지가 구분이 돼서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세 가지를 제가 찾아서 사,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요걸 짜셔야 되는데, 이제 요거 현재 공지냐, 지난 공지냐, 예약 공지냐를 알아내기 위해서 값이 한 개 넘어와야 돼요. 값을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 현재 공지면은 뭐 now로 넘기고, 지난 공지는 old로 넘기고, 그 예약 공지는 reservation, 그 reser, res 뭐 이렇게 해서 넘기고 해가지고 이제 값을 한 개 넘긴 다음에 조건문을 쓰는 거죠. 스위치 쓰셔도 되고요. if 문장 쓰셔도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old 한 개 넘기게 돼요. all, old 넘기게 되고, 만약에 이제 이게 데이터가 그 old 어, 나오면은 요거를 집어넣는 거예요. 요거로 문자를 중간에 집어넣습니다. 에스큐엘 만들 때 이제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걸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 공지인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만든 거죠. where 문장 이렇게 통째로 집어넣고, 예약 공지면 요렇게 집어넣자. all이면은 요거 없, 없애는 거죠. 이 아예 조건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공지에 대해서 다 가져오자. 아시겠죠? 네, 처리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크루드로 만든다. CRUD. 자, 크루드니까 저희가 그 크루드니까 create, read, update, delete. 그 중에 저희가 이제 read에 해당되는 select하고 아, 리스트, select에 해당되는 리스트하고 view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아시겠죠? View. 게시판에서 만들어 놓고 동일하신데 항목이 다 틀려졌고 에스큐엘 query가 틀리다. 이해되시죠? 그 구조는 다 똑같다. 구조는 다 똑같다고요. 다 똑같아서 저희가 만드는 게 JSP, 제이에스피를 만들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어, 서비스 만들고 서비스, 서비스 만들고 그 다음에 디에이오 만들고, 아시겠죠? 디에이오에서 디에이오에서 테이블이 예전에는 이제 보드였는데 지금은 notice로 해라. 모든 것에 보드 대신에 전부 다, 다 notice로 전부 다 다 이제 처리를 한다. 아시겠죠? 공지사항이니까 notice 처리를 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이제 작성을 해 보십니다.